안녕하세요, 야생동물입니다. 오늘은 이제 인근 산에서 잡아온 장수풍뎅이 한 쌍을 이제 산란, 산란 세팅을 할 건데요. 왜 이렇게 발음이 세게 나오지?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되게 간단해요. 준비물은 장수풍뎅이 전용 톱밥이 있어요. 이제 애벌레들 키울 수 있는 톱밥이 필요하고, 두 번째 물. 이제 수돗물로 해도 되긴 하는데 수돗물 같은 경우는 어항 물 갈아주듯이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밖에 이렇게 방치하고 약 성분이 다 날아간 상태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니면 끓인 물, 끓인 물로 이제 해갖고 하면 되고요. 그러면 준비물은 되게 간단해요. 노리목 같은 경우도 뭐 인근 산에 가서 이렇게 넙대대한 나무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갖다 놔줘도 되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산란 세팅의 가장 기본은 이제 통이 필요하겠죠. 사육통이 필요한데, 이제 사육통에 톱밥을 털털털 털어냅니다. 여기다 부어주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게 톱밥이 그냥 어느 정도 깔렸다 해서 뭐 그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새끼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알을 낳을 수 없기 때문에 깊이를 조금 이제 신경 쓰셔야 되는데, 이거는 되게 건조해졌는데 이제 물을 많이 부어야겠네요. 근데 깊이를 중요해, 중요하게 해야 돼요. 이제 높이가 좀 높은 사육통을 고르셔서 이거 이상으로, 지금 제가 손으로 체크하고 있는 높이 이상으로 이렇게 채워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왜냐면 암컷들은 이렇게 깊은 데까지 들어와서 요런 데다가도 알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알을 넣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깊게, 수컷이 깊은 데까지 못 들어오게끔 이렇게 깊게 해주셔야 돼요. 수컷은 땅 밑에까지 깊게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땅을 좀 깊게 해주셔야 알이 뭐 이렇게 수컷에 의해서 터지거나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뭐 우선 이렇게 부어주시고 이제 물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이게 물을 많이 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수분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뿌려줘야 돼요. 이제 분무기로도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부어주고요. 이제 이거를 이제 물이 골고루 있어도 이렇게 물이 고이거든요, 톱밥에. 근데 고여도 그냥 이렇게 저어주다 보면 톱밥이 이제 금세 촉촉해져요. 우선 이제 뭉쳐져 있는 톱밥들은 최대한 이렇게 손으로 으깨주시고요.
으깨주셔야 이제 얘네들이 톱밥끼리 이렇게 물을 스며들고 하니까 최대한 많이 뿌려주셔야 되거든요. 이게 좀 번거로운 작업일 수는 있는데 이거 외에는 되게 간단해 갖고 이제 톱밥이 왔을 때는 거의 말라있는 상태로 오기 때문에 이제 습기가 있으면 곰팡이가 끼니까 보통 말려서 이렇게 보내주거든요. 그러면은 최대한 물을 많이 뭉쳐서 많이 많이 뿌려주세요. 골고루 이렇게 한 번씩 엎어주고 이렇게 골고루 톱밥들 뭉친 거는 최대한 많이 이렇게 으깨주시고요. 이거 하시고 난 다음에는 꼭 하실 때는 주변에다 신문지나 뭐 안 쓰는 종이 같은 걸 깔아놓거나 비닐 같은 걸 깔아놓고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어머니한테 등짝 스매싱 거의 이십 대 각입니다. 청소 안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톱밥 세팅은 끝났어요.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자, 먹이구 들어가겠습니다. 먹이구를 하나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놀이목, 넘어졌을 때 이제 붙잡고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놀이목 하나 이렇게 해주고, 지금 밥 먹고 있는 암컷 먹이구를 하나 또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산란 세팅은 뭐 이렇게 끝입니다. 물론 뭐 넙대대한 거 깔아주고 하면 되는데 제가 사육통이 지금 당장 크지가 않아서 둘이 키우기에는 부담 없는 크기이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수컷까지 넣어주고 이렇게 되면 산란 세팅은 끝납니다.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마른다 싶으면은 분무기로 뿌려주면서 습도를 조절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산란 세팅은 간단하게 끝납니다. 지금 제 손이 이래가지고 잠시 톱밥 좀 여기에다 털게요. 미안하다 친구들아. 이제 이 친구들 이름을 지을까 생각을 하는데 음... 밥통이 밥순이로 하죠. 장수풍뎅이들이 되게 생각보다 본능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키우기도 되게 쉽고 스트레스도 좀 많이 안 받는 종류예요, 곤충들이. 이제 사슴벌레보단 그래도 덜 스트레스를 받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좀 둔하달까? 먹을 거랑 이제 아무래도 수-, 수명이 삼 개월 정도, 이 개월에서 삼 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생, 그 번식, 번식 그 욕구가 되게 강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얘기하면 성욕이 강하다 그러죠.
암컷은 바로 땅 밑으로 들어가죠. 원래 암컷은 이제 낮에는 보통 땅 밑에 있다 배고플 때마다 한 번씩 올라와서 밥을 먹기 때문에 그걸 꼭 아셔야 돼요. 암컷이 죽었다 없어졌다 뭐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톱밥 밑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암컷들은. 그 수컷 같은 경우는 나무 위에 보통 매달려서 그 자리를 지키면서 수액을 먹고 올라온 암컷들이 있으면 그 암컷들에게 교미를 하고 이제 뭐 올라타는 거죠. 올라타는 그런 식의 행동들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암컷들은 보통 그리고 수컷을 되게 대체적으로 싫어해요. 제가 키워본 장수풍뎅이들을 다 보면 절대 암컷이 수컷을 좋아해서 따라다니는 경우는 없고 수컷이 좋아서 따라다니고 암컷은 도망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먹기도 잘 먹고 힘도 세기 때문에 요 손가락 사이, 요 뿔 사이 있거든요. 요 사이에 손가락 집어넣지 마세요. 수컷들 여기 여기 뿔 요 사이에다 손을 집어넣게 되면 일명 손톱깎이라 그래요. 이게 <laughs> 들어가는 순간에 피부입니다. 성인만큼 이제 힘이 있기 때문에 장수풍뎅이 등치는 이렇게 조그말지언정 얘네들이 쓸 수 있는 힘은 얘네들의 최고의 백 배에서 이백 배 정도의 힘을 쓴다고 하니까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뿔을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는 뭐 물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뭐 키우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그래서 수컷의 이름은 밥통, 암컷의 이름은 이제 밥순이로 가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만.